화면이 옆으로.
애들하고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위에 비 오니까 그 멀리에는 잘 안 새는데 혹시 또 셀 수도 있겠지. 그리고 실리콘이 그렇게 많이 들었어?
뭐, 해본 데까지 해야 돼.
그러니까 여기 가운데 먼저 하라고. 거기는 물 많이 안 새.
그래? 너 어디 해야 돼?
여기 보이잖아, 상처가.
여기?
여기 세 개. 거기가 중요한 데니까. 그래서 내가 한데 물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덜 내려오겠지?
그러겠지.
위에 가서 비닐 하나 그냥 딱 깔아버리면 제일 편하겠는데 거기 또 올라가려면 그게 일이잖아.
그렇지.
아이고, 추운데 옷을 입고 왔고 그랬다. 근데 이 가끔 쥐 같은 그런 녀석들이 올라가서 우두두두두 하는데 지네들도 미끄럼을 타니까 무서운갑더라. 한 번인가 올라가더니 그 뒤로는 그거 이렇게 하는 손 말고 아예 손으로 하지 마. 붙으잖아. 괜찮아?
네.
비닐류 장갑 줄게. 비닐류 장갑 하나 갖고 와. 성이야. 니가 그래갖고 그거 끼고 니가 해. 형은 쏘고.
아니, 당신 저, 거기는 왜 안 해?
뭐.
방, 창문에.
아니, 창문은 밖에서 해야지. 안에서 샌 게 아니야, 여보. 얘처럼 밖에서 샌다고.
비닐을
그걸로 니가 올라가서 니가 이렇게 저기 윗도리 입고 해. 형보다는 저렇게 하라고 그러고. 저쪽에 가서 손으로 이걸로.
저기 막으면은, 아, 물이 일로 내,
비가 그리 여기 요 막 다 깎였잖아.
아,
비 많이 온 날은 거기서 새. 안으로는
이걸로 이렇게 지금 메꾸라 이거지.
메꾸라 이거지. 의자 하나 더 갖고 와야겠다. 네가 안에 가서 의자 하나 더 갖고 와.
야, 안 걸려. 괜찮다고 말고.
You got a lot of nerve showing your face around here.
아니, 저 비닐 장갑 끼고 하라고 그래. 니는 총으로 쏘기만 해. 금방 안 굳으니까. 조심해야 돼.
Easy, my son.
창희야, 성희 보다가 총으로 쏘라 그러고 네가 메꿔 매지러.
이거 내가 샀는데?
그래? 그럼 네가 바꿔 자리를.
알았어, 형 일로 와. 조심해, 그거.
조심해. 이거 조심해라. 내가 잡을게.
투명이라서 빛이 내려온다고 안 막힌 게 아니야.
그러네.
그렇지.
형이 저거는 다 했는데.
투명이라서 빛이 내려오는 거지.
그래서 조금 덜 하겠지?
덜 하겠지.
에휴.
그래도 엄마가 똑똑하다.
엄마가 맥가이버라니까 아빠는 쳐다도 않고 소리 막 소리 지르고 하지 말라 그러고 막 밤중에 일어나서 비가 밤중에 올 때는 아침에 물이 흥건하게 고여 있으니까 오죽했으면 내가 이 비닐을 요렇게 머리 이렇게 굴려갖고 했잖냐, 야? 야? 이거를 뒤로 넘어가게, 물이 뒤로 넘어가게 하려고 요거 하나를 만들어 놓고 지금 세 번을 썼어. 비가 세 번 안 와서.
근데 뭐 덜하고 어쩌곤 하는데 엄마 또 한 군데를 막으면 또 다른 데서
그렇지. 아니 근데 다른 쪽은 안 샜는데 고기만 많이 샜거든. 그거 세 개. 아, 네가 보면 알잖아. 밑에 물, 그 나무 찢어진 데 보이지? 거기까지야. 골이 있기 때문에 딴 데는 침범 안 할 것 같아. 나중에 이제 사다리 타면은 거기 올라가서 비닐으로 해고 돌을 좀 덮어놓든가 그래야지 뭐. 모르니까 하나만 더.
문 끝까지는 막아야
아이고, 별일을 다 한다. 그러고 저거 언제쯤 말라? 한참 걸려?
한 24시간 걸려.
그래? 오늘 밤에 또 비 오면 어떡하냐?
아, 비 와도 상관은 없는데 완전히 꽉꽉 막을 때까지.
상관없어? 중간에 한 번만 더 하면 안 된 거지?
뭐?
이제, 와, 완벽하게 됐어? 어. <laughs> 그쪽은 물이 별로 안 샌 것 같아. 그 세 개, 네 개가. 가운데 있는 네 개가 제일 그랬어.
근데 절로 오지, 이제. 여기 막아놨어.
막아놨으면 아닌데 골이 있으니까 그냥 안 그럴 거라 하니까 골. 이게 골이 있으니까 더 다른 데로는 안 가지.
근데 엄청 세.
그러니까 그렇게 줄줄은 아니야.
여기 물이 줄줄.
그냥 솔솔 새는 것 같아.
솔솔 새는 거야.
그냥 엄마.
많이 오니까 비가 세면은 요리 이제 새 들어오는 거지. 그러니까 짱짱하기만 하면 안 들어올 수도 있지. 뭐 좋은
아, 뭐 완벽하긴 아니지만 덜 들어올 거야 이제.
덜 들어오지. 그래 여기가 망가져 버릴 뻔했잖아.
됐어? 됐어요?
어.
됐어. 두 번 안 해도 상관없지?
어.
야무지게 했긴. Thank you야. 수고했네. <laughs> 맥가이버 노릇 했다. 아이고, 이런데 많이 있으니까 좋네. <laughs> 만족이냐? 네, 만족이에요. <laughs> 만족하냐? <laughs> 만족, 만족, 만족. <laughs> 바이.